So I don't know how to love. Pray for me. I know I need somebody so I can learn how to love.
안녕하세요. 누에보컴퍼니 황진우입니다. 저의 닉네임을 오늘 소개하겠습니다. 저의 닉네임은 미스터 브루노입니다. 이제부터 브루노로 어, 저를 찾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오늘은 저희가 직접 제가 타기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좀 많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과하게 어, 제작한 시티밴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제 얼굴보다는 저희 차량을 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먼 거리에서 저희 차량에 대해서 어, 소개하는, 저희 음성만으로 소개하는 장면을 좀 찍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고 계시는 부분은 어, 어닝입니다. 시티밴에서 기본적으로 장착되는 부분이고요. 지금 장착된 것은 자동 어닝, 어, 그러니까 리모컨으로 작동을 해서 이렇게 어, 폈다 접었다를 하실 수 있는 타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도어 쪽으로는 접었다 폈다는 수납장이면서 어, 음식을 드실 수 있는 식탁, 그리고 좀 편안하게 어, 이것저것 물건도 들고 다니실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의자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직접 어, 편안하게 만들었고요. 요거는 뭐 말씀하시면 제작하시면서 저희가 어, 서비스로 제작을 해드릴 수 있어요. 들어가시는 길에는 당연히 방충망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한번 내부를 볼게요. 들어가시자마자 욕실. 욕실은 일체형 세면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닥면은 당연히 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물기가 닿는 부분이라서 방수가 되어 있고요. 조명을 껐다 켰다 해서 내부 실내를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에서도 문을 잠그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바깥에서도 주행 중에 소리가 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당연히 고리 타입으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으세요. 자, 여섯 병짜리 에어컨이 달려 있습니다. 그 위로는 스카이창, 조명 역할을 하면서도 문을 개방할 수 있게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모기장, 당연히 암막도 가능하시고요. 뒤쪽으로도 제작되어 있는 모기장 겸 암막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저기 이백이십 라인에 전기를 사용하실 수 있게끔 저희가 형태를 잡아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단면, 옆면, 그리고 티비가 달려있는 부분. 자, 위쪽은 상부장이에요. 물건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물건을 적재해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 당연히 반대편도 천장에는 스카이창 이외에도 맥스팬이라는 바람을 넣었다가 뺐다가 하는 부품이 달려 있습니다. 테이블이 크게 들어가 있죠. 테이블은 전동으로 작동이 되고요. 어, 전동은 이쪽에 스위치가 있어서 스위치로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테이블은 낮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이 낮아지면 당연히 옆면에 있는 등받이 쿠션을 이용해서 침상으로 바로 변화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자레인지, 그리고 개수대, 그리고 오십 리터짜리 냉장고, 그리고 컨트롤러입니다. 제품을 사용하기 위해서 스위치부가 존재를 해야 되고, 전원부, 메인 전원부, 그리고 어닝의 자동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스위치, 냉장고, 물펌프, 맥스팬, 그리고 이백이십 라인을 설정할 수 있는 적산기입니다. 이 차는 지금 육백 암페어짜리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체크를 하고 있고요. 태양열 컨트롤 엠피피티. 태양열을 장착하시면 이 엠피피티가 있어야만이 전기가 안정적으로 공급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엠피피티 용량은 다양합니다. 그래서 용량을 키우시면 그만큼 또 전기가, 어, 많이 진행하실 수 있는 타입이세요. 가운데 보이시는 이거는 조명을 컨트롤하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조명을 어둡게 하신다 그러면 당연히 조명이 어두워지고요.
조명을 밝게 한다 그러면 당연히 밝아지는 부분이에요. 껐다 켰다도 당연히 가능한 부분이고요. 스카이 창에서는 단독으로도 껐다 켰다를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세요. 다시 차 밖으로 나가서 지금 차량의 천장 부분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지금 태양열 삼백과 스카이라이프 안테나, 그리고 스카이 창 문이 열려있는 상태, 그리고 맥스팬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에서 뒷모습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모습의 개방감이고요. 네, 보셨으면 안쪽에서 뒤에서 봤을 때 어떤 느낌이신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사용된 나무는 고무나무, 오일과 바니쉬를 전체적으로 전부 다 입힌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전체에는 단열 작업이 되어 있으세요. 지금 현재로서는 보이진 않겠지만 단열된 차량과 안 된 차량은 겨울철에 캠핑을 해보시면 확연하게 차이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무시동 히터의 환풍구입니다. 무시동 히터가 달려있는 차량으로서 무시동 히터의 환풍구가 있어야만이 아무래도 공기를 원활하게 잘 소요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양쪽에 개방되어 있는 문이고요. 창문은 사이즈별로도 가능하세요. 근데 개방감을 위해서 저희는 천백에 사백오십짜리 창문을 쓰고 있고요. 구백오십에 오백오십, 천백에 오백오십 정도 사이즈를 변화해서 사용도 가능하세요. 자, 옆면에서 보시면 통통하니 귀엽죠? 시티밴은 원래 이렇게 외형이 나와 있는 차량이세요. 그걸 가지고 이용을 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고요. 보고 계시는 이 부분은 욕실의 환풍구입니다. 욕실에 습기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환풍구를 장착을 해서 공기를 원활하게 순환을 시켜줘야 될 부분이고요. 물을 넣을 수 있는 물 유입구, 누에보 캠핑이라고 해서 저희 회사의 이름을 따서 진행을 했습니다. 조만간에 저희 회사의 브랜드를 다시 한번 소개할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부분은 한쪽은 전기를 충전할 수 있는 전기 인입구, 이백이십의 전기를 충전을 해서 안쪽에 배터리를 충전하는 방식이고요. 한쪽은 물을 외부에서 샤워하실 수 있게끔 외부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어 쪽에서도 단순하게 지금 책상으로만 사용을 하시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수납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으세요. 이렇게 하단부에도 공간적으로 저희가 여러가지 형태를 잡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역시나 상단부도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양념장이라든지 필요한 물건들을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다시 차를 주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행을 하는 부분에서의 정리하는 부분을 영상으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 대해서, 차량에 대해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설명이 좀 부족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가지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는 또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정리하는 방법은 아니고요. 정리를 하면서 이 차량이 또 주행할 때 어떻게 주행이 되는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테이블은 그냥 드시면 자동으로 형태가 잡히게끔 되어 있으세요. 당연히 잡혀 있다고 하더라도 주행을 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무게가 있기 때문에 덜렁거리는 소리라든가 그런 게 있어서 한 번 더 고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주행을 하실 때 덜렁거리는 소리가 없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문을 닫으시면 당연히 차가 출발할 수 있게끔 형태가 잡힙니다. 하지만 이제 어닝도 접어야 되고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용하셨던 수납 겸 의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차 안에서 아 조금만 자, 지금은 제가 앉아서 이렇게 테이블로 사용을 하고 있는 테, 어, 티테이블 그리고 식사 테이블입니다. 여기 변형이 돼서 침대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설명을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제가 전 영상에서 어, 이 테이블이 자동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자동으로 이 테이블은 내려가게 되어 있고요. 스위치를 눌렀을 때 자동으로 테이블이 내려갑니다. 빨리 내려가고 천천히 내려가고의 장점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안정성 때문에 천천히 구동되게끔 되어 있어서 눌러 놓으시고 다른 거 정리하시면 충분히 내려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내려가고 올라가는데 시간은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 내려가셨다고 보시면 등받이로 사용했던 매트를 다시 까셔서 침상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하셔야 되니까 티비는 네, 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이 개방되어 있으시니까 당연히 문은 잠그셔야 돼요. 물론 주행 중에 지나가시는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암막으로 딱 가려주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물론 암막이 싫어 답답하다, 당연히 모기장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똑같은 방식으로 창문은 주행 중에 열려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꼭 고정을 하시고 암막으로 형태를 잡아주시면 되고요. 어, 뒷문 같은 경우에도 만약에 뭐 주행 중에 꼭 볼 일이 없으시다 그러면 당연히 뒷문을 개방해서 이렇게 모기장으로도 진행을 할 수가 있고요. 모기장이 싫다 그러시면 당연히 암막으로 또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게 싫다 하시면 당연히 이렇게 풀고 다니셔도 되겠죠. 자, 지금 상태에서의 조명은 밖에 나가면서 일체의 조명 스위치를 눌러 끄는 개방으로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스카이창은 당연히 주행 중에는 문이 열려 있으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형태를 잡으시면 되고, 역시나 모기장, 역시나 암막, 이런 식으로 가려서 주행을 하실 수 있다는 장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은 작동은 되지만 지금 켜지는 않겠습니다. 뭐 에어컨이 모형으로만 장, 장착이 되어 있다라는 건 아니실 거라고 알고 있으니까 굳이 제가 형태를 잡지는 않겠습니다. 어닝은 이제 자동으로 접을 겁니다. 하지만 발이 있기 때문에 발을 접어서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발은 안쪽에 있는 나사를 돌리셔서 고정되어 있는 나사를 위로 들면 이렇게 고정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반대쪽도 똑같은 방식으로 고정되어 있는 나사를 살짝 돌려 푸시고요. 쭉 들어 올려서 다시 위에서 한 번 더 고정을 해서 풀리지 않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리고 나서 발을 안쪽에 있는 플라스틱 케이스부터 집어넣고 안쪽에 커버 타입으로 고정을 시키시면 돼요. 이쪽에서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이 부분이 롤러의 플라스틱 라인입니다. 이 플라스틱 라인을 먼저 집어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안쪽에 고정되어 있는 부분에 클립으로 고정을 시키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동 어닝이기 때문에 리모컨으로 진행을 하시면 자동으로 닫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어닝이 닫히는 동안 어닝을 바라볼 이유는 없으세요. 어, 다, 다른 거로 정리하시고 이제 어디론가 다시 떠나실 계획을 세우시면서 생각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실, 않으실 것 같습니다. 어닝은 주행 중에 어떤 버튼으로 인해서 작동이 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닝은 메인 스위치를 항상 꺼주셔야 작동이 됩니다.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등이 켜졌나 안 켜졌나를 확인하시면 돼요. 등이 꺼져 있다 그러면 어닝은 아무리 리모컨으로 버튼을 눌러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안전장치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어디론가 다시 떠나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거고요. 또 어디론가 떠나서 세팅하는데 기본 오 분, 그리고 다시 어디론가 떠나실 때 정리하는데 기본 오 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언제나 안전운전 하시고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고 불편하시겠지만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미스터 브루노 누에보 컴퍼니의 황진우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